안녕. 오늘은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누구랑 왔냐? 봐봐요. 시연이는 저녁을 친구랑 먹겠대요. 여기는 저희 동네에 짬뽕이 맛있다 그러는 짜장 짬뽕의 달인이에요. 맞다.
이거 슈가인가 보다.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탕수육. 이게 소자야. 양 진짜 많지? 소스 찍어서 먹어. 저는 짜장에 고춧가루를 뿌려가지고. 어때? 맛있어?
맛있어.
짜장면은 남이 먹는 거 볼 때가 제일 맛있어.
그래?
나는 쟁반짜장을 좋아하는데 쟁반짜장은 항상 2인분 이상 시켜야 되고 나랑 의견이 맞아야 되잖아. 그래서 잘 못 먹어. 근데 오늘 의견이 맞는 엄마와 식성도 맞아가지고 쟁반짜장을 진짜 오랜만에 먹습니다. 짬뽕 국물이에요. 여기가 원래 짬뽕이 제일 맛있대요. 근데 짬뽕까지는 못 먹으니까. 맛있어, 먹어봐. 엄청 맵네. 내 스타일이야. 나중에 짬뽕 먹어야겠다.
맛있네. 되게 얼큰한데?
응.
그거 맛있어.
맛있지?
다음엔 짬뽕.
짬뽕 국물을 맛보고 엄마가 다음엔 짬뽕을 먹겠대요. 그러면 이제 또 쟁반짜장을 못 먹는 거야, 나는.
<laughs> 되게 부드러워.
탕수육.
되게 부드러워. 그치?
진짜로 맛있다. 확실히 중국 음식은 와서 먹어야 돼.
맞아.
방금 막 튀겨가지고 너무 맛있잖아. 나랑 싸우자는 거야?
소스도 되게 진하네.
응.
소스 그렇게 안 진하잖아.
응. 진짜 소스도 너무 맛있다.
소스가 되게 진해. 조청 같아.
응, 맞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머리보다 관절이 먼저 기억할 됩니다. 관절이 먼저 기억할 일.
시우 엄청 잘 먹네.
나?
시우.
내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지? 탕수육 소스가 너무 맛있어.
우와.
그렇게 먹으면 고춧가루 맛이 너무 많이 날 것 같은데. <laughs> 평상시에 죄를 많이 짓고 사나 왜 이렇게 놀래?
그냥 잘하란 말이야, 나한테.
너무 연약해서 그런 거 아니야? 뭐?
나 이거 먹으려고 엄청 운동하고 왔어.
무슨 운동했어?
PT. 맛있다.
깍두기 맛있어?
응. 엄마가 해준 깍두기 더 맛있어?
헐.
<laughs> 짬뽕이 고기 짬뽕 국물인가 봐.
어, 고기 많이 들었네?
응.
여기도? 고기 많이 들었어.
여기 고기 짬뽕도 있고 생선 짬뽕, 소고기 짬뽕, 해물 짬뽕 있는데 고기 짬뽕이 진짜 맛있거든요, 지금. 근데 원래 유명한 건 해물 짬뽕이 되게 유명하대.
아, 그래, 이건 해물짬뽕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고기 짬뽕 같아. 고기가 많이 들었어. 고기 맛이 많이 나.
응. 배가 많이 고팠네.
아, 수고 잘 먹으니까 좋다.
그러니까.
양념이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왜 면만 쏙쏙 골라 먹어?
아니야.
얌시럽게?
얌스럽게 한 게 아니라 많이 준 거지, 양념을. 시우야, 너 할머니 닮은 깍두기 먹어봤어? 맛있어? 맛있지? 양념만 먹으면 짤 것 같은데?
밥을 하나 달라볼까?
나는 배불러서 안 먹어. <laughs> 시우는 밥 생각 없어?
난 탕수육 먹어.
짜장면 먹고 옛날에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었는데.
응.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인 것 같아.
탕수육 안 시켰으면 어쩔 뻔. 탕수육 너무 맛있다.
시우가 잘 먹으니까 엄마가 행복한 눈빛으로 바라본다.
근데 지호야, 너는 탕수육을 되게 좋아한다.
몇 시간 버텨가고 짜장면 겨우 먹고 가네. 짜장면 먹으려고 기다린 사람처럼.
짜장면 하나만을 위해서 오늘 날린 거야.
어.
그냥 짜장면이냐? 쟁반 짜장면이다.
그러니까 내가 몇 시간을 기다렸지.
살 빼야 되는데.
<laughs> 먹을 때마다 살 빼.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